야, 카트 타고 내려왔습니다, 지금.
잠깐만. 내가 여기서 쳐서 해저드가 되면 한 달을 먹는 거잖아.
어, 그렇지. 두 번째 샷이야. 자신 있게 쳐.
저쪽으로 보낼까?
그것도 레이업이고, 야, 여기서 레이업을 선택합니다. 쓰레기통 옆에서. 야, 현명하다. 예, 지금.
도전? 나무까지 걸린 거 감안해서 거기나무는 20 아니. 이거 30. 30이니까
이게 이 샷 하나로 인생을 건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골프야.
50, 50을 친다 생각하고.
예, 위에는 능수버들. 오른쪽 물. 자, 레이업입니다. 네, 레이업. 예, good shot. 자, 밑에 계속 내려가요. 야, 어프로치 하면 된다. 저 내려가면. 쓰지마. 아이고, 씨부랄.